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 올리겠습니다. 찬송가 484장입니다. 찬송가 484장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1절과 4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시작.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듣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제 사도 바울이 파선을 당하여 거의 죽을 뻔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이 바울에게 알려지고 그 바울의 리더십에 의해서 저들이 마침내 구조가 되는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이후부터 사건이 계속 이어져 나가죠. 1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이 멜리데는 오늘날 말타라고 불리우는 바로 그 섬입니다. 이탈리아 그 남쪽에 있는 섬인데 비가 오고 나중에 지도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고 날이 차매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파선한 피난민들이 그 섬에 도착할 때 원주민들이 대적을 했었으면 어땠을까요? 그럼 굉장히 곤란을 겪었겠죠. 그러나 비도 오고 날이 차고 물에 빠진 채 건너왔는데 원주민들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불을 피워 이들을 다 영접하더라. 이를 얼마나 다행이었을까요? 이런 상황 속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손길이 있는 거죠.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아뿔싸 독사가 나와서 장작을 피고 있는데 그만 바울의 손을 물었습니다. 이 원주민들이 이걸 해석합니다. 하늘의 뜻이 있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데 그들이 4절의 말씀에 봅니다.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이와 같은 내용, 바다에서 구원받은 내용은 원주민 생각에는 하늘이 저들을 도왔구나. 그래야 저들이 이와 같이 무사히 구조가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생각처럼 바울이 독사에 물리자 겨우 바다에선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하나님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도 참 중요한 표현인데, 즉 이방인이요 세상 사람들도 하늘의 어떠한 뜻이 사리 판단과 또 옳고 그름과 즉 진리와 도덕의 문제에 대해서 판단을 내려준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존재를 저들이 입으로 부인하고 마음으로 애써 부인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신존재 의식을 부인할 수 없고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이해 속에 하나님의 손길에 대한 작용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 자체를 근본으로 바꿀 수 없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어차피 멜리데 이 원주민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공의죠. 하나님이라는 말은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지만 공의가 결국은 그를 살지 못함이로다 작용하는 모종의 신적 능력과 힘을 저들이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들의 해석이 맞는가? 그러나 5절 바울이 그 짐승을, 즉 독사죠. 독사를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6절 그들의 기대는 이러했습니다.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결국 그들의 기대는 붙든지 갑자기 쓰러져 죽어야 합니다. 이것은 자연적인 이치죠. 그런데 아무 이상이 없다. 이건 초자연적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내 곧 바울을 향하여 신이라고 불렀습니다. 일찍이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했을 때도 허메오스스요라고 저들이 행한 모든 이적과 기적 때문에 그를 신이라라고 엎드려 경배했던 자들과 사건들과 동일한 것이죠. 즉 자연적으로 있어야 될 일들, 그들의 경험적으로 그렇다고 봤던 일을 넘어서는 초자연적 일이 벌어지면 바로 저들은 신으로 이해하고 넘어가게 되어집니다. 결국은 저들의 의식 속에는 이 세상의 자연적 일 외에는 다른 어떤 것이 없고 결국 그것은 신의 영역 속에 초자연적이 있는데 결국 초자연적인 일이라는 것은 신의 존재를 증명한다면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숱한 사건들에 대한 많은 하나님의 보이신 이적과 표적은 당연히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듯 이끄는 하나님의 표적, 그러므로 말씀하신 교훈이 있는 그런 내용이라 볼 것입니다. 하나님께 행하시는 모든 초자연적인 행사는 그 자체로 그 인간을 높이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가리켜 바르는 그러한 존재적인 가르침이요 또 사역의 의미를 향한 가르침입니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멜리데 사람들은 바울이 이렇게 죽어야 될 거나 죽지 아니하고 바다에서 건짐받았으나 공의로 그가 심판한다고 생각했던 생각이 다 깨어지게 됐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이제 놀라운 반응을 보이죠. 이들을 예사로 둘 것이 아니다 싶어서 7절의 말씀이 기록됩니다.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그래서 저들이 불쌍히 여겨서 불을 피워 영접했던 것을 넘어서 영접하여 사흘 동안이나 친절히 머물게 했습니다. 저들은 이제 경제적인 손해가 생기는 거죠. 이 많은 사람들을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하게 묵게 하려면 많은 비용이 들 것입니다. 비용을 그들이 기꺼이 감당하면서 사흘이나 친절하게 머물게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이렇게 보게 되면 직접적인 효과를 보게 되어지면 바울 사도가 물에 건짐을 받고 독사에 물리는 일도 예사라고 그냥 우연히 있는 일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일반적 섭리에 따라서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하게 머물게 하는 그런 이치가 작동되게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좀 더 평안하게 하는 베푸심을 보여주는 것이죠. 바다에서 구원하시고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하게 머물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을 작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절에 보니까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였다. 계속적인 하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이적의 의사를 보이고 계십니다. 열병으로 번역됐다는 것은 말라리아를 가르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합니다. 이것이 지중해 역에 퍼져 있었던 말라리아는 한번 걸리면 4개월 정도의 고통을 하고 때로는 2, 3년까지도 병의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물론 목숨을 잃을 때도 있죠. 그리고 이질과 말라리아가 겹쳤으니 합병해서 어지간히 고생을 하고 힘들고 목숨도 위태롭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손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저들이 인간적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파선한 저들을 영접하고 그 다음에 돌이켜 그들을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한 선한 일로 하나님의 백성을 대하였으니, 이게 바울의 일행이죠. 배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백성 아니죠. 그러나 바울의 일행을 대하였고 나머지 다른 사람들도 동일 같은 친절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을 베푸니 하나님께서 그 선에 대한 보응으로 병을 낫게 해줬다. 이렇게 사람들은 해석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역사하시면서 바울을 통해서 입으로 전해지는 복음의 말씀이 참되며 바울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참신임을, 참 하나님을 저들로 하여금 알게끔 하시는 손길이죠. 특별 은총의 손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 멜리데 섬 이쪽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전도를 받고 또 그 중에 믿는 사람들이 또 구원받을 자가 있어 나오게 된 사건이 있는 것은 틀림없죠. 9절에 보니까 이름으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10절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 우리 것을 배에 실었더라.
그래서 보는 이에 따라서는 일반적인 은총 안에 인과응보에 따른 선으로 보답을 받았다라고 하겠지만 그 이들의 파선과 이들이 그곳에 머문 발길은 그 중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에게는 생명의 복음을 듣는 놀라운 은혜의 접촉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보게 되어지면 거꾸로 멜리데 섬에 구원받을 자를 목적으로 삼아서 보게 되어지면 그 한 영혼을 위하여서도 지금 우리가 사건을 통해서 알고 있는 모든 이 일들을 섭리하신 겁니다. 결국 모든 사람의 생명을 하나도 잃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후에 탈 배를 만나게 하심으로 로마로 떠나가는 일정을 이뤄가게 하시되 그 과정 속에 환난과 또 어려움은 있지만 도리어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택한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셨다. 어마어마한 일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이 잘 서로 작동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적과 기적을 바로 또 베풀어 주십니다. 독사의 물리나 살게 하시고 동시에 또한 치유의 은혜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신 겁니다. 그리고 저들은 또 저들대로 주께서 보호하여 로마로 가는 그의 뜻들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런 일들 복합적으로 다층적으로 이걸 다 설계하여 이 일을 할 수 있는 분이 누가 있을까요? 이런 일들이 그냥 우연으로 된 일일까요? 이 일들은 분명히 목적하여 그 뜻을 이루어가시는 한 분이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으로 할 수 없는 더 그 초자연적인, 즉 멜리데 사람들도 이거는 신이다 라고 말한 바로 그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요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천지 만물을 이루시고 만드신 만물 가운데 섭리하시며 섭리 가운데 특별 은총을 따라 베푸신 목적에 따라서 특별 섭리를 베풀어 가십니다. 또한 그 가운데서 보통의 일반적인 자연과 이치에 따른 섭리를 넘어서서 비상적인 섭리를 행하시죠. 기적, 이적과 표적을 행하실 일도 이렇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11절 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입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석 달이 지나서 그 섬에서 겨울을 난 배가 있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배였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출발한 배를 탔지요. 그럼 지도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면 잘 보이시나요? 네. 지도를 보게 되면 여러분 아프리카 맨 아래 오른쪽 아래에 이집트가 있습니다.
그 이집트에 보면 거기 알렉산드리아라고 왼쪽에 이집트 왼쪽 조금 올라가면 알렉산드리아가 있죠. 예, 거기서 출발한 배입니다. 그 배가 바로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곳, 그 섬으로 쭉 가면 그 섬은 여러분 왼쪽 중간에 보게 되면 몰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왼쪽 중간 몰타. 이 배 알렉산드리아 출발한 배가 몰타에서 겨울을 났던 배였던 것입니다. 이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했으니 이거는 쌍둥이 형제라는 뜻입니다. 이들이 희랍 신화에 나온 제우스와 레다 사이에 태어난 쌍둥이 형제의 머리를 이물 장식, 배 머리 위에 딱 장식해 놓은 배였습니다. 구체적인 묘사를 해주고 있죠. 여기에서 마치 이 몰타 여기서가 바로 멜리데 섬인데 여기서 바울이 파송을 당합니다. 파송을 어떻게 당합니까? 중간에 딱 보면 가운데 크레타 섬 있죠. 이 크레타 섬에서 로마로 가기 위하여 쭉 가다가 중간에 요 가는 도중에 써 있죠. 네모 박스에 태풍으로 배가 방향을 잃었다. 예, 그래서 이 멜리데 섬에 그들이 파송하여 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다시 출발합니다. 즉 알렉산더 배를 타고 출발해서 시칠리아 섬이라고 되어 있는 그 섬에 천부에 도착하죠. 요게 성경에 보게 되면 12절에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 있다가 라고 말하는 그 지역으로 우리가 가게 됩니다. 거기서는 사라쿠사 이렇게 되어 있죠. 수라구사, 성경적 표현으로는 수라구사에서 있고 사흘을 머물고 있다가 이 멜리데 섬에서 북쪽으로 여기 한 150km 떨어진 섬입니다. 시칠리아 섬이 유명한 섬이죠. 이 시칠리아 이 섬 동쪽 중심의 항구입니다. 여기서 몰타에서 이제 즉 멜리데에서 150km 올라가서 있는 수라구사에서 대고 있다가 다시 사흘을 있다가 레기온으로 갑니다. 레기온이 이제 이탈리아 쭉 땅끝 쪽에 이렇게 있죠. 요 레기온이 있는데 이 레기온은 로마 본토 남쪽 항구에 우리나라 따지면 여수항쯤 된다고 위치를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 이탈리아 요 장화신용 같은 이 섬을 우리나라 섬이라 우리나라 땅이다 생각해 보면 거기 레기온이 여수라 또는 목포다 이렇게 보면 될 수 있겠죠. 서남쪽 아래에 있는 그런 섬쯤에 도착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그 이튿날 보디올로 갔다. 보디올 쭉 올라가시는 길 보시겠어요? 보디올로 올라갑니다. 예, 보디올로 올라가면 그게 레기온에서 340km 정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서울, 대구 정도의 거리만큼 다시 항해에 올라가는 것이죠. 우리나라 따지면 이게 한 평택항쯤 도착했다. 평택. 그러니까 여수나 목포에서 다시 올라가 평택에 도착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정도의 거리를 올라가게 됩니다. 13절의 말씀이 그렇죠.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보디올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형제들을 만납니다.
즉 바울이 올 것을 아는 미리 형제를 만나서 그들의 청함을 받고 이레를 함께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게 되어집니다. 믿는 형제가 이미 이 지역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곳 형제들이 로마로 가니까 우리 소식을 듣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들이 보디올에 머물게 되고 바울이 왔다라는 소식을 저들에게 전해져서 로마에 전해져서 로마에 있는 형제들이 영접을 미리 나옵니다. 나오는 그 과정에 성경 15절에 가니까 성경 말씀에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압비오 광장이 바로 그 보디올 위에 써 있죠. 압비오 광장과 그 다음에 그 위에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느니, 그 트레이스 타베르네가 바로 새 여관이라고 써 있는 바로 그 장소입니다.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압비오 광장은 로마에서 약 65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리한 개선 장군이 로마에 착 입성할 때 바로 이렇게 오게 되는 거죠. 로마로 향해 가는 도로가 완벽하게 잘 갖춘 도로가 있고 그 도로를 따라서 개선 장군들이 진군하여 들어가게 됩니다. 이집트 정부, 이 주변의 아시아를 다 정복하고 배로 돌아올 때 그들은 바로 여기에서 내려서 개선 장군이 쭉쭉 로마로 입성하게 되어집니다. 성경에 이제 트레이스 타베르네라고 되어 있는 곳이 여기 지도에서 여기서 새 여관이라고 되어 있죠. 그 말뜻을 풀이한 것입니다. 트레이스는 셋이란 뜻이고요. 타베르네는 숙소란 뜻입니다. 합치면 새 여관 또는 새 호텔이겠죠. 아마도 여기서 여기 로마에서는 50km 떨어진 곳에 있는 것인데 그 지역이 고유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마도 새 여관이 또 새 호텔이 굉장히 좋은 곳이 있었는데 아마 그것이 그 지명이 고유명사처럼 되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하여 이제 바울 사도는 드디어 로마로 입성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살피면서 이제 교훈과 적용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죠. 이 지도에서 보고 있는 이 항해 사건 속에서 바울사가 로마로 가는 길이 얼마나 험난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를 로마로 보내시는 모든 일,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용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바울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에 대한 신앙적 고백의 내용이 바울에게 주어진 교훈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 사건을 쭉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있고 자기 개인의 인생에 어떻게 하나님께 보호하시며 자기 개인이 나갈 길에 대하여 하나님께 어떤 교훈을 또 주시는가, 그 하나님의 보호와 교훈에 대한 깊은 각성을 하게 되고 더욱더 하나님을 잘 믿는 신자로 살아가게 되어지죠. 그 바울은 첫 번째 개인으로서의 하나의 보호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 험한 일정 속에서 그러나 바울은 단순히 개인이 아니었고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 사랑하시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바울을 통하여 그를 통하여 사용하심으로 하나님이 세우시고 이끌어가신 교회가 있었죠. 하나님은 교회를 보호하시는 것이에요. 바울을 향한 보호와 바울을 통해 향하신 능력과 또 하나님께서 바울을 삶을 인도하신 그 이 걸음은 바로 바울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복음 전도와 그를 통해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일이었고, 그리고 그를 통해 세우시는 교회를 보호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무엇인가를 하면 바울의 개인의 능력을 높이는 것이 아니고 그의 명예를 높이는 것도 아니었죠. 바울의 보호하심 속에서 우리는 교회를 보호하시고 바울의 보호하심 속에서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한 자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전체 역사, 이제 내일이면 사도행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께 행하신 일, 베드로나 바울과 또는 바나바와 그 외 모든 종들을 사용하신 이 모든 일 속에는 그 개인의 문제, 각각을 향한 하나님 뜻이 있고 그 개인을 넘어선 교회의 사랑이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할까요? 우리는 어떠할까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다 교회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개인의 인생에 무엇인가를 말씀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보호와 능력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그리고 사랑을 나타내 보이시죠. 그건 여러분의 개별적 개인 인생의 뜻으로만 되어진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맞물려 믿는 사람과의 교제와 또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교회를 향한 사랑의 뜻을 함께 보이고 계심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바울이 약할 때 하나님 능력이 약해진 것이 아니요, 하나님 사랑이 식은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영원토록 신실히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지혜로 바울이 약할 때도 있고 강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또 바울이 강하다고 해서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전보다 더 많아졌다 이런 것도 아니죠. 오히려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약한 것들을 그리스도와 관계하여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니 내가 능력, 궁핍, 박해, 곤고에 약해짐이 도리어 내게 기쁨이 되었다. 왜냐하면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더욱더 강해지기 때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바울이 당한 파선은 하나님이 약해진 것이 아니며 바울이 멜리데에서 독사에 물렸으나 죽지 아니하고 그곳에 병 걸린 자를 도리어 치유하는 능력을 행할 때 하나님이 강하여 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함께 하셨고 그의 뜻과 지혜 가운데 이끌어 가시며 바울 개인을 향하여 말씀하셨고 바울을 통하여 수고하여 또 하나님이 쓰고자 하시는 바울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향한 그의 지혜에 따라 행하신 것이요, 또 교회를 향한 그 사랑과 지혜에 따라 행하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런 모든 사도행전의 내용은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을 그의 뜻 가운데 사용하시고 그 사용을 통해서 교회를 보호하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가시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고 하셨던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일의 역사가 지금까지 이루어졌으니 여러분과 제가 이와 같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들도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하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교회와 어떤 의미건 멀건 가깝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과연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를 위하여 교회에 속한 자로 하나님 나라의 전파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 우리 개개인의 인생을 연관지고 이끌어가신다는 사실 주목해 생각해 보시며 이 시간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 가운데 우리를 붙드시고 오늘 이렇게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개인과 사랑하는 형제들과 믿음의 형제들과 또 교회와 또 하나님 나라 그 가운데 우리 인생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여러 뜻들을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러한 말씀의 이해 속에서 교우들이 어렵든 그런 상황에서 잘 감당하게 하시고 오히려 또 강할 때 하나님의 쓰임받는 귀한 것들을 생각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복된 주일이온데 사랑하는 교우들이 힘껏 마음껏 즐거움으로 모이게 하여 주시고 나그네 교회 이름 모이는 그 교회 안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아름다운 감사의 찬송이 넘쳐나며 주의 복된 말씀 듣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에는 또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시작되어지는 각급 주일학교에 여름 성경학교에 함께해 주시고 그걸 통하여 수고하는 종을 통하여 선생님을 통하여 아이들 영혼이 기쁨을 얻고 또 주의 말씀 마음에 새기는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주님 같은 기도로 함께 올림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